시편 91편 1절부터 16절, 봉독은 9절하고 11절까지만 교독하시고 11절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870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시편 91편 9절에서 11절 우리 함께 교독하시고 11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그가 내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네, 오늘은 재앙이 가까이 오지 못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합니다. 우리 방금 영상에서도 볼 수 있듯이요. 교회란 무엇일까요? 교회. 교회. 이렇게 함께 모여서 있는 이 공간이 교회일까요? 네, 그렇지 않죠. 교회는 우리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예배를 드린다고 해도 그 세상에 나가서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면 우리는 아무런 교회로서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것과 같아요. 쉽게 말해서 교회는 세상에서의 빛이 돼야 되고 세상에서의 소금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성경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너희들이 맛을 잃어버리면, 교회로서의 맛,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 크리스천으로서의 맛을 잃어버리면 그 결과에 대해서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맛을 잃어버린 소금은 바깥에 던지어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빛과 소금, 우리가 소금인데 이 소금이 맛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현대교회 교회들이 맛을 잃어버린 거예요. 세상에서 빛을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결과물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교회 결과물이 지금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죠? 세상에 던져져서 사람들한테 밟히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지금 전락하고 말았죠. 지금 10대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가보지는 못했는데 뉴스에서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지금 학교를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모이는 곳이 어디냐, PC방이라든지 뭐 코인 노래방 이런 데로 많이 모인다라고 하는데 그곳에서의 밀집되어 있는 지금 현상들 굉장히 이제 심각한 상황이라고 하죠. 또 20대, 30대는 저녁 때 이제 어떤 그런 무도회장을 방문하여 이루어지는 그런 모임들도 여전히 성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더욱더 깨어있고 왜 교회에 대한 핍박이 이렇게 이루어지는가를 항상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가 분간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번 주에도 우리 말씀드렸듯이 다니엘의 시대, 다니엘은 어땠죠?
교회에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지금 우리와 똑같죠. 그랬던 다니엘이 억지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거나 그러지 않았어요. 자신이 있는 그 자리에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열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실질적으로 보여지는, 제가 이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해라, 이것을 버리고 이것을 취해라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좀 더 본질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알아갔으면 좋겠다. 좀 더 본질적인 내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었으면 좋겠다. 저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조금 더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마음으로 들어가서 이 시대를 바라보고 세상에 나가서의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찾게 되는, 그것이 아까도 우리 영상에서 봤듯이 우리만 모여서 즐거운 것은 아무런 영향력을 끼칠 수 없습니다. 지금 사순절 기간이고 또 부활절이 다가오는데 그냥 우리만의 축제, 우리만의 기쁨으로 끝난다면은, 심지어 요즘에는요, 그 부활절이라는 이 예배조차도 기쁨의 부활절이 아니고 뭔가를 준비해야 되고, 우리 교회야 뭐 칸타타를 준비한다든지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뭐 그렇게 준비하는 게 크진 않는데, 조금만 중대형 교회만 가도 무엇을 준비합니까? 너무 바빠요. 그러니까는 진실된 부활절에 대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행사를 위해 준비되어지고 있는 교회들의 모습들. 교회 안에서는 즐겁고 좋은데, 야, 우리 잘했어. 도대체 뭘 잘했는지 모르겠어요. 야, 요번에 우리 찬양 좋았어. 아우, 아주 실수 없이 퍼펙트하게 잘 마무리했어. 그러면 뭐합니까? 세상에 나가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밟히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지금 우리들의 현실. 그러면서도 또 다른 모습으로 바라봤을 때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이 PC방에 모여서 게임하는 것보다도 못한 시대로 전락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재앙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그 모습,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되어서 진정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의 중심을 갖고 사는 우리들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가? 이런 거에 대한 고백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여러 가지 재앙이 있는데요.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잦아들고 있고, 사실 지금 세계 뉴스를 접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뭐 이탈리아의 한 상황, 중국의 상황, 뭐 이런 것들은 좀 우리나라가 이제 막 코로나 이 사람들이 많아지기 직전에는 해외 언론을 많이 다뤘는데, 지금은 이제 해외 언론은 별로 찾아볼 수가 없고 우리나라에 관한 내용으로 많이 언론이 다루고 있는데, 지금 중국은 코로나가 어느 정도 잦아들고 있지만 메뚜기 때문에 고민한다라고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요즘 기사를 또 봤더니 심각한 단계에 있더라고요. 그 식량. 근데 이게 중국의 문제만으로 봐서는 안 돼요. 우리가 지금 생산량, 농업 생산량이 23%만이 우리나라에서 생산하는 걸로 우리가 감당할 수 있어요. 23%만. 나머지 77%는 어떻게 될까요? 수입을 의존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수입의 대부분의 양이 어디에 의존하고 있습니까? 중국 농수산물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중국의 메뚜기 재앙이 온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작물이 다 메뚜기 떼가 먹어버리고 수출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자국 내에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요즘에는요, 이 나비 효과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 이렇게 하면 되지, 우리나라만 이렇게 하면 되지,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타국이 온전하게 그 경제 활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영향이 어디까지 오냐, 바로 우리들까지도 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저는 요즘에 이제 생각하는 부분들이 이런 나비 효과의 효과가 종교계에도 이제 오고 있다라는 거죠. 이 교회에도, 이 공예배에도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떤 모임보다는 지금 교회에 대한 핍박이 굉장히 많죠. 물론 이제 신천지에 관련돼서 이런 영향력이 우리에게 오고 있지만 성경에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들이 시대가 가까이 올수록, 그때가 가까이 올수록 너희들이 핍박받는 일들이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깨어서 지금 있는 그대로의 모습만을 바라볼 게 아니라 조금 돌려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도지사는 자기의 SNS에 올려서 강제적으로 종교 집회를 못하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물론 시대가 그러니까 저도 어느 정도 동조하고 우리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그것에 대해서 동조해서 나가는 거는 굉장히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개인의 위생적인 부분, 개인의 몸의 이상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과 타인을 위해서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왜 이런 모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자리에서만 이렇게 돼야 되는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의 잘못이 먼저 크겠죠. 그죠? 세상에서의 온전히 하나님을 드러내지 못한 우리의 잘못이 크겠지만 또 이런 모임을 반대하는 또 다른 어떠한 악한 세력에 대한 부분들도 우리는 반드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 이러한 소식을 접하면서 현 시대의 흐름, 현 시대를 분별하게 됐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한 목사님이 저한테 네가 이제 크면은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도 어려운 시대를 네가 한번 맞닥뜨리게 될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대를 맞이하게 될 거야. 그런 얘기를 어렸을 때 들었어요. 근데 그때만 해도 교회가 뭐 도처에 있고 하나님의 성경책이 뭐 우리 집에도 네 식구가 사는데도 불구하고 한 8, 9권이 있으니까 그 말이 믿겨지지가 않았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요즘에 느끼는 것은 아, 그 목사님의 말이 가능하겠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는 세대가 되겠구나 라는 그런 위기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예배에 대한 것, 장소에 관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관한 것임을 우리 군우님들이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내가 꼭 이 공간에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라기보다는 물론 하나님의 공간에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시대를 바라보고 분별할 줄 알고 또 지혜의 모습을 갖고 간다면 우리의 마음이 있어야 될 곳이 성전이고 그 육신의 자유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을 세상으로부터 우리의 교회의 이미지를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맛을 회복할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빛을 회복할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북추전 영문의 군우님들은 좀 더 본질적인 부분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이렇게 사회에 집중하다 보니까 요즘에 어떤 기간인지 혹시 아십니까? 요즘 사순절 기간이에요. 사순절. 부활절 4월 12일인데요. 그 전까지, 그러니까 2020년 2월 26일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부활절 전까지가 이제 사순절 기간입니다. 40일 동안 이 모임을 하고 또 하나님을 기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사랑을 우리가 묵상하는 때인데, 성경에는 40이라는 숫자에 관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요? 40에 관련된 것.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생활하게 되죠.
예, 그리고 또 노아의 홍수의 비의 사건도 40일간 그 비가 계속됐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마귀에게 광야에서 시험받은 그때도 40일간 시험을 금식하시면서 시험을 당했죠. 오늘 본문에 91편 11절 12절의 말씀을 가지고 사단이 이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하기도 하죠. 야, 뛰어내려봐. 하나님이 너 살려주실 거 아니야. 이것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해서 예수님을 시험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될 것은, 야, 너희들 하나님 믿잖아. 하나님 믿는데 당연히 코로나 걸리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리 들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것에 대해서 JMS 정명석이 뭘 써줬다고 그러죠? 종이에다가 이 용지를 받은 사람은 절대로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근데 그 받은 그 사람이 코로나에 걸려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치 그것을 하나의 부적처럼 생각하고 나는 절대로 그렇게 되지 않을 것이다라는 것. 그렇게 돼버리면 오히려 시험에 드는. 예수님은 아마 이런 것에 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을까요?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내가 조심하지 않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나가지 않아놓고선 그런 시험을 당하는 것에 하나님 탓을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행동인 것입니다. 어쨌든 이 40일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우리에게 여러 가지 측면에서 말씀해 주시고 있는데, 근데 이 40에 들어있는 많은 내용 중에 가장 큰 내용들이 뭐냐면 바로 고난과 시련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출애굽한 42년간의 그 광야의 시작은 고난이고 인내의 시간, 그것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40일 금식을 하면요, 인내와 그 고생을 하며 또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나가는 시간으로 나갈 수 있죠. 또 40일에 비 내리는 시간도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그 40이라는 숫자는요, 고난과 시련 그리고 인내를 중점적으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그 고난과 그 시련과 인내를 바탕으로 나중에는 무엇을 얻게 됩니까? 승리를 얻게 되죠. 기쁨을 얻게 되죠. 영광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 기쁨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순절 기간을 바라보면서 사순절 기간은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는가? 회개와 기도, 그리고 절제와 금식, 경건의 생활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을 닮아가고자 하는 40일의 시간으로 지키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우리가 그동안은 습성적으로 악한 습성을 갖고 살아갔을지 모르지만 이 40일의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온전히 우리 생활 가운데 나타나고자 하는 그 경건의 모습으로 나가는 그 40일의 기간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순절 기간이 절묘하게 무엇과 겹쳤습니까?
코로나19와 절묘하게 겹쳤어요. 참 여러 가지 음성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 같아요. 너희들이 그동안 온전히 하나님의 그 본질적인 내용을 나타내지 못했을 때 주어지는 재앙. 지금은 세상의 재앙이 우리를 옥죄이고 그 재앙 가운데 두려워하고 있지만, 제가 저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진정한 재앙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우리가 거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재앙이라고 저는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코로나 사태, 저번 주에 우리가 그런 이제 공적 예배를 좀 자제해줘라 시작했죠. 그러니까 저번 주 수요일 날부터가 사순절 기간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절묘하게 이 기간이 맞아떨어지는데, 하나님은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너희가 정말 인내하고 정말 경건하고 정말로 깨어있고 말로만 회개를 외치지 말고, 회개란 무엇입니까? 우리의 행동의 변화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로만 나 회개했어, 이것이 끝나는 것이 눈물 흘리고 끝, 이게 아니라요. 우리 생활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고통의 그 인내를 우리가 배우는 시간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사순절을 맞이해서 좀 그런 본질적인 내용으로 나갔으면 좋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너희들이 지금 이 위기의 시간에 깨어있지 않으면, 지금 이 위기의 시간에 회개하지 않으면 앞으로의 삶을 보장할 수 없는 그런 일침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은 교회 안에서만 이루어진 행사, 세상과는 전혀 상관없는 그 기쁨을 전하지 못한 우리들의 모습들, 하나님은 분명히 이러한 대한민국 교회에 실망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경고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시대적으로 분명히 고난의 시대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인내를 배우게 하시고 그 인내를 통해 온전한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이러한 고난의 시기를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제 교회는 소망마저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반드시 지금의 이 시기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그 음성은 바로 겸비함이고 회개함이고 경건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빛을 잃어버리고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면 세상에 나가 밟힐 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는 건요, 처음에 보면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라고 시작합니다. 뭐 하고 있다라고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있고요. 또 전능자, 능치 못하실 일 없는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서 사는 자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은밀한 곳, 그 전능자의 그늘 아래는 어딜까요? 그곳은 어딜까요? 시편 27편 5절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27편 5절입니다. 시편 27편 5절. 시편 27편 5절은 그 장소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찾으신 분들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아멘. 다윗의 고백은 성전이 없을 때 그 성전을 초막과 장막에 거하는 하나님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자신을 그곳에 은밀히 숨기시고 환난을 벗어나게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본문의 은밀한 곳은 하나님의 성전을 말하고 있죠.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개개인인 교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교회들이 하나님 안에 온전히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을 나타내죠. 이러한 자들에게 고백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 온전히 하나님께 속해 있는 자들, 온전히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그 사람들에게 대한 그 사람들의 고백은 이렇게 나타나고 있죠. 2절부터 10절의 고백이 바로 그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교회 가운데 운행해 주시는 그 능력을 소유한 사람들의 고백은 2절부터 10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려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아멘.
즉 하나님께 속하여 있는 백성들, 하나님께 속하여 온전히 깨어있는 자들에게는 어떠한 재앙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교회에는 지금 재앙이 미쳤어요. 코로나의 재앙이 미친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비난의 화살이 우리에게 미친 것이 아닙니다. 어떠한 재앙입니까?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온전한 곳에 거하지 못하는 재앙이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보호함, 그 보호함에 있지 않으니 세상으로부터 오는 모든 재앙을 맞닥뜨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온전하심 가운데 우리가 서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해야 돼요. 근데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니까 하나님 날개 그늘 아래 거하지 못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다 보니까 세상의 모든 재앙을 맞닥뜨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의미에서의 재앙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하나님의 지존자 가운데 우리가 거하지 못하는, 그 은밀한 곳에 들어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바로 재앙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재앙이 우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회복돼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회복돼야 됩니다. 세상에서 갖고 있는 편견, 세상에서 갖고 있는 그 시각이 누구로부터 이루어졌냐면 바로 우리들로부터 이루어졌다는 것이요. 제가 세상에서 들려오는 얘기를 들어보면요, 하나님이 얘기한 것과 너무 다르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얘기한 모습과 우리 크리스천들의 모습이 너무나 다르다라는 거죠. 마치 세상에서도 바라봤을 때 다르듯 그 정도로 달라져 있고 그 정도로 타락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한 지존하심을 바라보지 못하니 어디를 바라보게 됩니까? 물질을 바라보게 되죠. 권력을 바라보게 되죠. 하나님을 그 권력의 수단으로 이용하고 물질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그러다 보니 교회가 이 모습으로, 이 재앙의 모습으로 빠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온전히 그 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바로 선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전염병도 그 어떠한 재앙도 너희들을 피해갈 것이다. 어느 정도로 피해갑니까? 내 왼쪽에는 1,000명이 있습니다. 내 오른쪽에는 10,000명이 있죠. 어떡하죠? 공간으로 따져 보십시오. 우리가 이 공간에요, 말도 안 되겠지만 1,000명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공간에 1,000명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1,000명을 더 뛰어넘어 10,000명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누군가가 그 중에 한 10명 이상이 전염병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1000명이 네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10,000명이 있어도 너만은 비껴갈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떤 자에게? 하나님의 그늘 아래 있는 자에게, 지존자를 사모하는 자에게, 그의 은밀한 곳을 사모하며 그 마음을 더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믿는 믿음이에요. 세상에 비난한다고 해서 그 믿음을 저버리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을 바라보면 그 어떠한 재앙도 우리에 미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우리를 핍박하고 계속해서 우리의 모임을 방해할 것입니다. 더욱더 심해질 거예요. 지금 이 코로나 사태가 이 정도면 코로나보다 더 심각한 전염병이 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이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여섯 달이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십시오. 그 6달 동안에는 강제적으로 종교의 모임이 폐하게 되는 그 시대, 이제는 북한의 지하교인들처럼 지하에 숨어 들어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상황이 우리에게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그 상황 가운데 나의 생명을 담보로 하나님께 나가 예배드릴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남아있겠습니까? 저는 이 악하고 패역한 세대에 하나님의 온전하심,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질적인 내용을 저희가 좀 찾고요. 살아계신 하나님께 온전히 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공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것들, 그것에 대해 애통하며 두려워하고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고 세상도 우리에게 바라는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경건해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모든 재앙이 피해 나가며 그 능력을 바라보며 사모함으로 깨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